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의 부동산입니다. 돈은 없는데 분양은 받고 싶다. 제가 여러분 생각을 읽었나요? 이거 도둑놈 심보일까요? 아닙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생각이세요. 계약금만 마련하시면 다 방법이 있어요. 오늘 그 전략 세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청약 관련 영상을 좀 많이 올리는데 올리면서 보니까 당첨이 돼도 돈을 못 낸다고 청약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분양가 너무 높아서 난 어림도 없다. 물론 자금이 전혀 없으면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 보통은 이런 오해들 때문에 많이 포기를 하세요. 입주할 때 전세를 구해서 그걸로 이제 중도금 대출 갚고 잔금도 치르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물어보니까 중도금 대출 받으면 입주 의무가 있대. 전세 구해서 중도금 대출 갚으려고 했는데 중도금 대출 받으면 입주 의무가 있다고? 내가 입주해야 된다고? 그럼 전세 못 받네? 난 못하겠네. 난 입주할 형편이 안 되는데? 난 포기해야겠다. 또는 뭐 예를 들어 과천 같은 곳은 입주할 때 시세가 15억이 넘을 수도 있지 않냐. 그럴 수 있죠. 15억 넘으면 주택담보대출 안 나오잖아요. 대출 하나도 안 나오네? 그러면 15억 현금 마련해가지고 내야 되나? 아우, 나는 15억 절대 마련 못하지. 포기해야겠다. 또는 분양가 자체가 9억 이상이면 중도금 대출도 이제 안 나오는데 그럼 계약금 20%에다가 중도금 60% 총 80%를 다 현금 마련해서 내야 하느냐. 난 이건 못하겠다. 포기할란다. 또는 주택 가격 자체가 9억 원을 넘으면 원래 투기과열지구는 40%, 조정대상 지역은 50% 나오는 대출이 9억 넘어가면 20% 아니냐? 대출 20%밖에 못 받아서 어떻게 내가 돈을 내냐. 난 포기할란다. 이런 여러 가지 오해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세요. 정작 내 집 마련 한 채가 급하신 서민들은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부모 잘 만나서 집안은 부자, 부모님이 돈 다 주실 수 있어. 본인 재산은 없어서 청약 자격은 또 돼요. 뭐라고 불러요? 금수저라고 부르죠. 이런 금수저들이 청약받아서 수억 원에 5억, 6억 원의 시세 차익을 다 싹쓸이해가는 이 작금의 사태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 영상을 제작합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고 아, 그렇게 걱정하진 않아도 되는구나, 다 방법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신다면 제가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선 좋아요 한번 클릭해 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근데 방금 얘기하신 거 다 사실 아닌가요? 이게 오해라고요? 그러니까 이 중에 일부 사실인 것들이 있는데 대안이 있거나 아니면 아예 사실이 아닌 얘기들이 퍼져서 사실처럼 믿고 계신 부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오늘 하나하나 오해를 풀어드릴 거예요. 먼저 짧게 말씀드릴 부분이 현재 수도권의 주요 지역 대부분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됩니다. 공공택지는 공공분양 아니에요. 공공택지. 3기 신도시나 감일지구, 별내, 동탄, 광교, 용인 플랫폼시티나 과천 지식정보타운이나 이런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지고 계시는 거의 대부분의 택지는 공공택지예요. 이곳들은 100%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고요. 이제 민간주택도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이 됐죠. 거의 대부분의 분양단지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됩니다. 이런 곳들 특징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뭐 5억, 6억, 뭐 7억, 8억까지도 가요. 그러니까 내가 이 주택을 분양받았을 때 현재 시세에 비해서 5억에서 8억 정도 이득을 보면서 분양을 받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천 지정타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8억인데 현재 시세가 뭐 15억을 넘어간다. 차익이 뭐 7억이 발생을 한다. 이 7억이 발생한다는 걸 알면서도 내가 8억이 없어서 분양을 못 넣는 그 심정, 이게 너무 안타까워서 지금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런 곳은 지금 이 영상 보시는 거의 대부분의 분들께서 다 들어가실 수 있어요. 다 등기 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이런 오해들을 하나하나씩 풀어나가면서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입주할 때 전세를 구해서 내가 중도금 대출했던 거 상환하고, 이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계약금 10% 내고, 계약금 10%에서 20% 내고, 중도금 6번이잖아요. 보통 6번 중에 뭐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에는 4번까지 중도금 대출 가능하죠. 4번은 대출 받고 2번은 어떻게 어떻게 된 다음에 잔금 치를 때 가서 잔금 안 치르고 전세를 구해가지고 이거 4번 중도금 대출한 거 갚고 잔금 안 낸 것까지 치르고 되지 않나? 이 생각을 하시다가 누군가가 중도금 대출 받으면 입주 의무가 있다. 6개월 내에 입주 의무가 있다. 그래서 전세 못 구한다 라는 말씀을 들으시고, 아, 돈 없으니까 포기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에요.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 가능합니다. 중도금 대출 받았을 때 입주 의무 있는 건 맞아요. 대출 있으면 입주해야 돼요. 6개월 안에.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복잡하니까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하는 내용 중에 제일 복잡한 내용이에요. 일단 이 내용 자체를 제대로 모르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고, 저처럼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이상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제 구독자분들이 다른 채널에서 잘못된 정보 보고 와서 질문을 하세요. 자, 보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에서, 즉 수도권 대부분 지역에서 대출 받으면 이 대출은 중도금 대출도 포함되는 거예요. 일단 여기서 중도금 대출이 포함된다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중도금 대출은 받아도 입주 의무 발생 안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닙니다. 중도금 대출이든 주택담보대출이든 이 주택으로 대출을 받으시면 6개월 이내에 입주하셔야 돼요. 이걸 어기시면 처벌이 뭐냐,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당첨이 취소되고 그런 게 아닙니다. 두 가지 벌을 받게 되는데, 대출이 해소가 돼요. 대출 받고 입주 안 하면 6개월 내에 대출 해소해버립니다. 잘못하면 집 담보로 걸려서 넘어갈 수가 있죠. 추가적으로 3년간 대출을 금지시켜요. 주택담보대출을. 즉시 대출 해소하고 3년간 다시 대출 안 해준다. 여기까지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 다음 대부분 모르시는 거. 자, 그럼 대출 갚으면 입주 의무가 사라지나요? 여러분, 대출을 갚아도 입주 의무 자체는 사실 사라지진 않아요. 공식적으로는 대출 갚아도 입주 의무는 그대로 있습니다. 6개월 내에 들어가셔야 돼요. 대출 갚으면 입주 의무가 없다, 대출금이 없으니까 입주 의무가 없는 거다 라고 하면 사실 잘못된 얘기인데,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볼게요. 실질적으로 이건 법적인 거고요. 실질적으로 대출을 여러분이 갚았어요. 전세 받아서 대출을 갚았어요. 대출금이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제가 1번 대출을 회수당하고 2번 3년간 대출이 불가하다고 했잖아요. 이게 어떻게 되나 볼게요. 첫 번째, 대출을 회수당하는 거. 안 무섭죠. 대출금이 없는데. 대출이 없잖아요. 전세금 받아서 대출 갚았으니까 대출금이 없잖아요. 회수할 대출이 없죠. 즉 회수당할 대출금이 없기 때문에 이 처벌은 안 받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1번은. 두 번째, 3년간 대출 불가. 이건 어쩔 수 없어요. 3년간 주택담보대출 불가. 여러분 청약 되셔서 전세 구해서 내 집 됐는데 3년간 주택담보대출 못 받는 게 무섭나요? 하나도 안 무섭죠. 사실. 받을 이유가 없어요. 내 집에 전세 세입자 들어와서 잘 살고 있는데 굳이 주택담보대출을 3년 동안 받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대출을 갚아도 입주 의무가 사라지지 않지만 사실상 대출을 갚고 나면 크게 뭐 무서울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전세 세입자 구해서 중도금 대출 상환하고 잔금까지 치르는 거 가능하다는 겁니다. 단 이후로 3년 동안 담보대출을 안 받을 각오는 하셔야 되고요. 뭐 각오라고 할 것도 없지만 자, 순서는 이렇게 돼요. 입주할 때쯤 전세를 구하셔서 세입자에게 전세 보증금을 받습니다. 다음에 그 전세 보증금으로 은행에 가셔가지고 중도금 대출 받은 거 상환하시고 잔금까지 납부 다 하세요. 그러면 이제 돈 다 낸 거죠. 대출도 없고 등기 칠 수 있는 상태 된 거예요. 등기 치시고 세입자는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으면 됩니다. 자, 근데 이 과정에 세입자가 동의를 해야 돼요. 내가 지금 중도금도 4번 빌렸고 잔금도 아직 안 냈다는 걸 세입자가 알고 내 전세 보증금으로 이걸 갚고 잔금을 낼 거라는 거를 알고 들어와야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전세가가 시세보다 약간 떨어져요. 원래 첫 입주할 때는 전세가가 좀 떨어지는데 나중에 좀 이렇게 오르거든요. 근데 이 떨어지는 거에다가 뭐 이런 상황이 있으면 좀 더 떨어지죠. 근데 거의 대부분 중도금 대출 다 껴있고 이래서 사실 중도금 다 내고 잔금까지 내고 전세 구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이 없어요. 대부분 전세 구하셔가지고 그걸로 잔금 내고 중도금 상환하고 할 생각이시지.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발생하는 의문점이 또 있죠. 전세 받아서 중도금 내고 잔금 내고 하려고 하는데 다 낼 수가 있나요, 이게? 전세 보증금으로 중도금 대출 40% 받은 거랑 잔금이 또 30% 있잖아요. 이 70%인데 그럼 분양가의 70%인데 전세가가 분양가의 70%에 못 미치면 못 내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최소 분양가 상한제 걸리는 주택에서는 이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의 전세가는 70%가 뭡니까? 거의 분양가의 100%에 근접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70% 우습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과천 지식정보타운 같은 경우에는 전용 84 분양가가 대략 8억 정도 돼요. 한 7억 9천 뭐 이 정도예요. 자, 근데 시세는 보통 15억 정도 수준으로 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15억이 넘어서 입주 시에 대출이 아예 안 나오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도 많이 하세요. 그거에 대한 내용도 뒤에 나옵니다. 좀만 기다리시고. 자, 어쨌든 여러분 분양가와 시세는 완전 달라요. 이 분양가 상한제가 걸리는 지역에서는 분양가와 시세가 완전 다릅니다. 자, 근처 지표인 래미안슈르 한번 볼게요. 래미안슈르의 전세가가 8.3억 정도 돼요. 지금 전용 84가 8억 3천 정도의 전세가를 형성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전세가가 시세 15억의 60% 정도 수준이에요. 정상적이죠. 그런데 이 분양가 비교를 하면 이 전세가가 분양가보다 더 비쌉니다. 지금 래미안 슈르의 전세가가 과천 지정타의 신축으로 분양하는 단지들의 분양가보다 더 높아요. 이 단지들이 래미안 슈르와 비슷한 전세가를 형성할 거거든요. 거의 높은 확률로. 분양가의 70%까지 못 가면 어떡하나요? 라는 걱정은 거의 어지간해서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또 많이 걱정하시는 게, 제가 방금 앞에서 과천 지식정보타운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가 전용 84 분양가는 8억 수준인데 나중에 시세는 15억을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네, 맞습니다. 입주시의 시세가 15억 원 넘어가면 대출 안 나오나요? 예, 안 나와요. 입주시의 시세가 15억 넘어가면 대출 안 나와요. 자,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시세 15억 넘어갈 것 같은 이런 단지들은 내가 청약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자, 일단 15억 원이 정말로 넘으면 대출이 안 나오는 건 맞습니다. KB시세 기준으로 우리 입주시에 대출 받을 때는 분양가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KB시세 기준으로 대출해 주는 거예요. 왜? 보통 KB시세가 분양가보다 높아요, 낮아요? 대부분 높죠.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분양가가 시세보다 훨씬 싸죠. 실제 시세는 15억까지 갈 수도 있어요. 자, 다행인 부분이 뭐냐? 여긴 지금 전매 제한 단지예요. 자, 얼마나 전매 제한이냐? 10년 동안 전매 제한입니다. 전매 제한이라는 말은 거래를 할 수 없다는 거죠. 매수, 매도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분양권을. 이 KB 시세는 거래가 있어야 발생을 하는 거예요. 거래가 없으면 KB 시세도 없습니다. 또 어떤 아파트는 전매 제한 걸려있는데 KB 시세 있던데요. 그런 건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은 전매 제한이어도, 분양권은 전매 제한이어도 입주권은 거래하죠. 원래 조합원들 물건 입주권은 거래하기 때문에 시세가 있죠. 거기는. 그래서 그 시세를 바탕으로 산정을 해서 대출을 해줘요. 재건축도 아니요, 재개발도 아니기 때문에 입주권 거래 이런 것도 없다고요. 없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 뭘 근거로 대출을 해주느냐. 감정기관에 의뢰를 해요. 의뢰를 하면 감정기관에서 감정을 해줘요. 이 감정가를 바탕으로 시세를, KB시세는 아니지만 이걸로 이제 시세를 잡아서 대출해 줍니다. 감정기관은 전매 제한 걸린 거래도 없는 곳을 어떻게 감정을 하냐. 보통 주변 시세를 바탕으로 계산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지식정보타운 주변 시세라는 것 자체가 없죠. 이 지식정보타운에 지금 거래되고 있는 아파트들이 없으니까 앞으로도 없을 거고, 작년에 분양한 과천 제일디자이나 앞으로 분양하는 4구역, 1구역 이런 것들도 전매 제한 다 걸릴 거잖아요. 10년 동안. 그러면 시세라는 게 존재를 하질 않아요, 일단. 자, 그럼 멀리 멀리 갑니다. 그래서 800m 위로 가면 래미안 슈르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약 15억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그러면은 재수없게 15억 이상으로 측정될 수도 있겠네요, 감정가가. 자, 그렇지 않은 게 이 감정기관은 15억 이하로 감정가를 내고 싶어 하니까요. 왜? 은행이 그걸 원하니까. 자, 은행의 목적은 뭡니까? 여러분들께 은행은 대출을 많이 해주고 싶어 할까요? 적게 해주고 싶어 할까요? 여러분, 은행원들은 대출 많이 해주면 실적도 올라갑니다. 이 대출이 실적이에요. 최대 실적이에요, 거의. 은행원들의 최대 실적이 이 대출이에요. 그만큼 은행은 뭐예요? 은행은 대출을 많이 해줘야 먹고 살고 실적이 올라간다는 거죠. 당연히 이 감정기관에 애초에 맡기는 것 자체가 대출을 많이 해주려고 감정을 맡기는 거라고요. 그럼 이 감정기관이 멍청하게 15억 이상으로 감정가를 때려서 은행에 대출을 아예 못하게 만들어버리면 이 감정기관은 일을 할 수가 없겠죠. 만약에 강남, 청담동 이런 곳처럼 주변 시세가 정말 25억, 30억 하는 곳들은 15억 이하로 감정하지는 못하죠. 이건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대충 시세가 이 언저리에 있으면 절대로 15억 이상으로 감정을 하진 않아요. 감정가는 대략적으로 한 13억에서 14억 정도 나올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5억이 넘을 수도 있죠, 진짜로. 근처 시세가 너무 올라서 정말로 15억이 넘었어요. 16억 됐어요, 시세가. 감정가가 16억이 나왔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하면 돼요? 아까 말씀드린 거 전세 구하시면 됩니다. 전세가는 거의 분양가에 근접한다고 했어요. 분양가의 100% 수준이다. 전세를 구하시면 주택담보대출 안 받으셔도 돼요. 나는 꼭 실입주하고 싶었는데요. 뭐 어쩔 수 없죠. 포기하셔야죠. 전세 구하셔서 일단 전세 주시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되시면 그때 실입주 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분양가가 9억이 넘어가면 중도금 대출부터 일단 안 나오는데, 주택담보대출 말고 중도금 대출이 일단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 얘기했던 거는 전세구에서 중도금 갚고 잔금 치르고 이건데, 아니 중도금을 일단 빌려야 나중에 갚든지 할 텐데 중도금 대출 자체가 9억 이상이면 안 나온다. 이러면 내가 계약금 20%에다가 중도금 60% 다 내야 되는 거 아니냐. 나중에 가서 대출 받거나 전세 구한다고 해도 일단 이거를 아예 못 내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분양가의 80%, 9억짜리면은 거의 7.2억을 현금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그런 질문들을 또 많이 하세요. 자, 여기서 오늘 제가 되게 중요한 걸 말씀드릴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정석은 아닌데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유용한 스킬입니다. 자, 원칙적으로는 7.5억이 맞죠. 중도금 대출이 안 되면 이 중도금 60% 6번 다 계약금 다 내고 이것만 대출하는 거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건설사에서 중도금 연체를 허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도금 6번이 있잖아요. 이 중에 2번 정도를 내지 않아도 계약 해지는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건설사들도 이걸 좋아합니다, 사실. 왜냐면 상식적으로 7.5억을 현금으로 마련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이거 다주택자도 불가능해요. 집 10채, 20채 있는 분들이라고 해서 7.5억이 현금으로 있을까요?
보통 없습니다. 그래서 중도금을 연체하더라도 굳이 이걸 뭐 계약을 해지하고 이러면 청약이 안 들어오거든요. 보시면은 뭐 자금 조달이 어려운 실수요자들을 위해서 꼼수로 건설사에서 마치 연체를 했는데 그냥 연체료를 받는 거예요. 대출처럼. 그러니까 중도금 대출이 안 되는 주택을 중도금 연체를 허용함으로써 마치 일종의 대출 같은 개념이 되는 거죠. 그냥 중도금 연체하고 내지 않고 연체를 하면은 뭐 5.5%에서 한 7% 정도의 이자가 붙어요. 시세보다는 훨씬 높은 이자지만 이 주택을 분양받았을 때 보통 시세 차익이 뭐 4억에서 5억 정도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 분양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자가 그렇게 무섭지 않죠. 연체 이자가 그렇게 무섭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연체 두 번 하고 나중에 시세 차익이 발생을 하니 충분히 커버가 된다. 자, 그럼 여기서 이 5회, 6회 두 번 연체를 했다고 했을 때 총 20%를 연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 계약금 20% 그리고 4회까지 중도금을 내시고 이 두 번 정도는 연체를 하셔도 총 60%가 되는 거예요. 20%에 40% 해서 60%면 얼마예요? 5.6억 원입니다. 9.4억 원에 60% 5.6억, 5억 6천만 원이죠. 연체를 하면 5.6억 원 여러분이 마련하셔야 되고, 이게 언제까지? 마지막 중도금 내는 날짜까지예요. 원칙적으로는 7.5억 원을 마련해야 되는 것이 맞는데, 틀린 얘기가 아닌데, 실제로 우리는 실제가 중요하죠. 우리 부동산을 이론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니죠. 실제로 우리가 돈을 투자하고 돈을 버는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실제로는 5.6억 원을 마련을 하면 연체로 인한 연체료는 뭐 이자 한 5.5%에서 7% 사이 이 정도 발생하는 것 말고는 딱히 문제는 없다. 자, 그런데 이 5.6억 원은 작은 돈이냐? 그럼 아주 큰 돈이죠. 이게 현금으로 5.6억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저도 없습니다. 특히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현금으로 5.6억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현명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5.6억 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포기할 수 있는지를 한번 따져보셔야 돼요. 일단 신용대출이 있겠죠. 그리고 또 뭐 적금 같은 거 드시는 분들, 적금 자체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만 혹시 있으시다면 적금을 깨시던지 아니면 그 적금으로 예금담보대출을 받으실 수 있겠죠. 웬만하면 적금은 깨세요. 필요 없는 겁니다. 적금. 다음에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 만약에 내가 뭐 4억짜리 전세에 살고 있다, 이거를 월세로 전환을 하는 거예요. 작은 집으로 그냥. 여러분 지금 시세차익 6억짜리 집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당첨되시면 6억 원을 버신다는 거죠. 6억 버는데 이 정도는 해야죠. 이 정도는 해야지 얻는 게 있는 겁니다. 월세 보증금 3천만 원짜리로 가면 3억 7천이 발생을 하죠. 차액이. 이 3억 7천을 여기 보태는 거죠. 그러면서 몇 년간 월세를 내겠죠. 월세를 내겠지만 한 달에 뭐 100만 원 낸다고 해도 3년 내도 3,600입니다. 여러분. 이 3,600만 원은 이 6억 원에 비하면 너무나 미비한 돈이에요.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전세에서 월세로 가세요. 이게 가장 보통 좋아요. 이 방법이. 이거는 지금 하실 필요가 없고 당첨되시면 이행하시면 되는 거니까. 재산 처분, 차 좋은 거 타시나요? 파십시오. 파시고 아반떼 타세요. 아니면 앞으로 뭐 별로 오를 가능성 없는 구축 가지고 있다? 파십시오. 파시고 뭐 전세 들어가시던지 월세 들어가시면 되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돈을 마련하면 되는 겁니다. 중도금 대출 안 나와도 80%까지 다 내는 건 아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건 잘못된 정보인데 널리 널리 퍼져서 많은 분들이 믿고 있는 그런 정보예요. 이거 틀렸습니다. 이거는 9억 이상 주택은 대출이 20%밖에 안 된다고? 지금 99타입은 9억 4천만 원인데 9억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 20%밖에 안 나오지 않냐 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잘못된 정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 있죠? 투기과열지구에서는 9억 원 미만의 주택은 대출이 40%까지, 9억에서 15억의 주택은 20%, 15억 원을 넘어가면 대출이 아예 안 나온다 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맞는 말이고 이거 맞는 말인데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인데요. 지금 반도 안 맞아요, 사실은. 틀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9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만 20%인 거예요. 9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 지금 9.4억 원이면 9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이 얼마예요? 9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 초과하는 금액은 0.4억 원, 4천만 원이죠. 이 4천만 원에만 20%를 적용한다 라는 겁니다. 9억 원까지는 9.4억 원 중에서 9억 원까지는 그대로 40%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이 작은 금액에만 20%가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계산을 해보면 9억 원까지는 40%니까 3.6억 원이에요. 9억 원에 0.4 곱해서 3.6억 원. 다음에 이 초과하는 금액 4천만 원엔 20%니까 0.2 곱하면 800만 원 나옵니다. 3억 6천만 원에 800만 원이니까 총 3억 6,800만 원이죠. 이거 두 개 더해서 3억 6,800만 원 대출이 된다. 3억 6,800만 원을 분양가와 비교를 해보면 분양가 9.4억 원과 비교를 하면 39.1%가 주택담보대출이 되는 거예요. 이건 거의 사실상 40%와 큰 차이가 없죠. 0.9%의 차이가 나긴 하는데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20%라는 거는 잘못된 거고 40%까지는 안 나오지만 39.1%는 나온다. 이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시는 유튜버가 있으면 구독 해제하세요. 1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럼 오늘 배우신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자, 이 조건에서 분양가 상한제 걸리는 주택인데 9억 이하고 입주할 때 전세구에서 전세금까지 확보할 수 있다 라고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분양가 8억 7천만 원짜리 8.7억 원짜리 주택을 분양을 받은 거예요. 그럼 계약금 1억 7,400만 원을 일단 납부를 합니다. 이건 납부했어요, 내가. 자, 그 다음에 9억 이하니까 중도금 대출 4회까지 가장 대출이 적게 나오는 투기과열지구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40%까지, 4번까지 중도금 대출이 나오죠. 1회에서부터 4회까지 중도금 대출 받았어요. 자, 아까 말씀드린 중도금 연체 스킬은 꼭 9억 원이 넘지 않더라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회, 6회는 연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잔금일이 됐을 때 전세를 놔서 전세를 받습니다. 분양가의 거의 100%에 가깝다고 했죠. 근데 뭐 입주 시에는 떨어지는 것도 좀 있고 뭐 재수가 없어서 전세가가 잘 안 나와서 분양가의 한 80% 정도로 전세금을 받았다 라고 하면 이 80%를 가지고 지금 내야 되는 게 뭐예요? 내가 지금 낸 건 계약금밖에 없죠. 이거 1회부터 4회까지 대출받았고 5회, 6회는 안 냈고요. 잔금도 아직 안 냈고요. 이거 다 낼 수 있나? 예, 낼 수 있죠. 40%, 20%, 20%, 총 80%. 내가 전세금을 분양가의 80% 정도로 받으면 80%를 낼 수 있는 거죠. 이렇게까지 될 수가 있다고요. 만약에 좀 부족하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전세에서 월세로 갈아타고 차 팔고 어떻게든 해서 약간 차이 나는 건 맞추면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나는 계약금 1억 7천 냈는데 시세 차익을 7억 원에서 8억 원 확보하는 거예요. 이 엄청난 투자, 이거를 지금 금수저들만 다 하고 있다. 본인은 청약 자격이 되고 부모님은 돈이 많은 그런 금수저들께서 싹쓸이하고 있다. 이 10배 시세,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하나도 몰라서 금수저 전용 청약제도가 되고 있다는 거. 이게 너무 안타까워서 오늘 이런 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스킬도 정말 안타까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전세를 구해서 자금을 마련하는 건데, 이게 2021년 2월 19일이 되면 불가능해집니다. 왜냐? 분양가 상한제 주택의 의무 거주기간이 신설이 되어 이미 법은 통과가 됐고 시행이 이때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시행되지 않고 있어서 오늘 제가 앞에 말씀드린 내용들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2021년 2월 19일 약 4개월 남았죠. 이날이 되면 불가능해져요. 내가 대출을 받는 거와 무관하게 분양가 상한제가 걸리는 주택을 분양받으면 약 3년에서 5년까지 의무 거주해야 한다는 규정이 생겼어요. 대출 유무에 무관합니다. 뭐 대출을 받으면 뭐 입주 의무가 있고 이거 이제 다 쓸모 없어지는 거예요. 전세구에서 내가 뭐 내야겠다 이런 생각은 이때까지만, 이 전까지 모집 공고가 뜨는, 이 전까지 모집 공고만 나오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몇 개월 안 남았죠. 그 안에 꼭 분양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날 이후로는 정말 금수저 아니면 서민들은 시세 차익 5억 넘어가는 이런 분양가 상한제, 로또 주택을 그나마 지금까지는 서민들과 금수저들이 나눠 가졌다면 앞으로 서민들은 기회가 없다 라는 슬픈 사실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꼭 그 전에 여러분들 분양가 상한제 주택 분양 받으셔서 큰 시세 차익을 얻으실 수 있기를 약간은 안타까운 마음과 함께 여러분께 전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자금 조달을 할 거면 자금 조달 계획서 필수적으로 내야 하는 이 자금 조달 계획서에는 뭐라고 써야 되냐, 내가 중도금을 연체하겠다라고 쓰면 안 되지 않을까요? 안 되죠. 그럼 뭐라고 해야 하지? 이 부분은 좀 내용이 길어서 오늘 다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여러분들 요청이 많이 있으면 다음 영상에서 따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주택 자금 조달 계획서 쓰는 법. 자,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고요. 오늘 다룬 내용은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정부가 청약제도를 거의 고시 공부 수준으로 만들어놔서 되게 한 번에 이해하시기가 어려울 거예요. 크게 네 가지 내용을 말씀드렸으니까 이 네 가지 내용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해당 부분을 좀 다시 한번 들으시고, 다시 들으시면 반드시 이해가 갈 수 있게끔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두세 번 반복해서 들으시고 절대 헷갈리시지 않게 확실하게 아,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 강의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해 주시고, 앞으로 이런 좋은 정보를 계속 내가 얻고 싶다, 구독을 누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알림 설정까지 하면 더 좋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